얘들아, 훈독회 하자, 훈독회. 야, 좀 일어나봐, 좀. 자, 우리 집중을 하자. 어? 너네도 힘들잖아. 쌤도 힘들어. 빨리 끝내고 우리 공부해야지. 자, 그러면 모두 다 같이 하늘 부모님과 천진창우에게 경배드리겠습니다. 야, 이거 누가 보냈어? 야, 훈독회 시간에 누가 핸드폰 만지려? 어? 야, 그리고 내가 언제 칭얼거렸어? 이게 칭얼거리는 거야? 이건 너네들을 위한 사랑이야, 사랑. 야, 빨리 이거 자, 어, 넘기고, 그럼 가정맹세부터 하자. 우선 생략하고. 자, 가정맹세 일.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야, 이거 누구야? 야, 너 누구야? 이건 진짜 누가 보냈어? 야! 너야? 야, 빨리! 이거 말고. 자, 자, 빨리 가정맹세, 가정, 왜 안 넘어가? 야! 이거 뭐야? 내가 돼지라는 거야? 내가, 나보고 돼, 나보고 돼지라는 거야, 지금? 어, 나보고 돼지라는 거냐고. 아니, 진짜 이런 거 보내지 말고, 얘들아. 자, 가라앉히고, 가라앉히고, 가정맹세 하자. 자, 가정맹세 이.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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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지, 너. 야, 너! 어? 너 나와봐, 너.
쌤, 그동안 저희 가르쳐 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어?
역시 신동률 쌤, 영어 일 타 강사.
쌤, 사랑해요. 신동일 쌤, 사랑해요. 열심히 할게요.
얘들아, 내가 화내, 화낸 거 아닌 거 알지? 나 진짜 화 안 냈어? 어, 알지? 어, 내가, 내가 사랑하는 거 알지, 얘들아? 우리 열심히 하자. 화이팅!